그래서 유부남들의 피해는 왜 고려하지 않았냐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는 <laughs> 근데 자녀분들 입장도 들어봐야 되지 않나.
가장 지분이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뽀뽀 받는 아빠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이거는 그냥 잘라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드고릴라 베이지입니다. 오늘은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유용한 정보가 가득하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오늘은 또 저희에게 카드에 대해서 상세하게 소개해드릴 카드사 담당자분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 카드고릴라 구독자분들께 셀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소개할 카드의 기획 단계부터 출시까지 담당한 사루미 대리라고 합니다. 저는 롯데카드 payment 사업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롯데카드 디지털 영업팀의 박형호 책임입니다. 저는 이 카드의 소식이 들리자마자 당장 예약을 해서 1호로 구매한 공식 1호 구매자이기도 하고요. 오늘 카드고릴라에서 이 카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많다고 하셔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두 분 <laughs> 되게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 카드에 대해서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또 이렇게 어렵게 직원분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는 바로바로 롯데 티니패스 카드입니다. 저희가 평소처럼 그냥 제가 혼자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신용카드, 체크카드와는 좀 개념이 다르고 주 타겟층이 저희가 아닌지라 좀 더 상세한 정보를 듣기 위해서 두 분을 모셨습니다. 많은 이야기 보따리를 풀 준비가 되셨나요?
준비는 했는데 네, 너무 떨립니다.
네.
네.
카드사 내에서도 많은 부모님들의 많은 지지와 응원이 있는 이 티니패스 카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네, 카드 성격은 선불카드로 분류할 수 있고요. 기존의 청소년들이 사용하는 버스카드나 체크카드와 가장 큰 차이점은 현금으로 충전하는 형태거나 아니면 계좌에 현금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닌 신용카드로 충전하는 형태예요.
아, 그러면 이제 현금이 아닌 신용카드로 충전을 하는 선불카드다. 저에게는 조금 생소한 개념인데 좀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 수 있나요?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이 부분이 되게 헷갈렸는데요. 막상 실제로 사용하다 보니 참 쉽더라고요. 첫째에게 이번에 테스트성으로 1만 원 용돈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을 넣고 비밀번호를 누르고 충전을 하면 끝납니다. 참 쉽죠? 이렇게 충전된 금액은 제 롯데카드 결제일에 한 번에 자동 결제되는 서비스입니다.
아, 이렇게 어플로 보니까 쉽게 이해가 됐어요. 제가 딱 떠오르는 게 있는데 스타벅스 충전카드. 그게 약간 떠오릅니다. 그게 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고 충전된 스타벅스 카드로 스타벅스 가서 긁으면 끝.
아, 네, 정확해요. 스타벅스 충전과 충전 방식은 동일한데 아까 보신 것처럼 충전은 훨씬 쉽죠. 다만 스타벅스 카드와 차이점은 어디서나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이겠죠. 체크카드처럼요.
그럼 용돈 부족하다 이러면 더 받을 수도 있나요?
네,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동공지진이.
다시. 기본적으로 월 정기 충전을 설정해 두시고 부족하다면 추가로 더 충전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혹시 술 드시죠? 술 드시나요?
네, 많이 먹고 어제도 먹고 왔습니다.
술 드시고 좀 이렇게 실수로 뭔가 돈 좀 더 붙여서 보내신 적 있나요?
이 카드가 최대 충전이 월 50만 원까지라서 네, 혹시나 뭐 실수로 뒤에다 공을 더 붙이셔도 50만 원밖에 충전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안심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티니패스 카드의 개념과 간단한 충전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카드에 또 다른 장점 있을까요?
티니패스 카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후불교통카드와 동일한 충전이 필요 없는 버스카드 기능을 탑재했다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선불카드 같은 거에 버스 교통카드 뭐 이런 기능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또 체크카드 미성년자들 많이 쓰는데 거기에도 후불교통 기능이 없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죠. 이 충전이 필요 없는 버스카드 기능을 탑재한 게 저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책임님, 이 기능 어떠셨어요?
네, 이거 카드 쓰기 전에는 그 어린이용 후불 신용카드 기능이 안 돼서 참 불편했었는데요. 당장 아침에 아이들이 이제 교통카드를 써야 되는데 돈이 없다고 충전이 안 돼 있다고 했을 때 저희가 아이들 계좌로 현금을 보내주게 되고 아이들은 또 은행에 가서 ATM기에 가서 그 현금을 찾아서 충전하는 구조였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운이 없으면 ATM기에 수수료도 내야 되고 이래저래 이중으로 불편한 구조였거든요.
굉장히 그 과정이 기존에는 굉장히 복잡했는데 이 카드 하나로 그 과정을 다 없앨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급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아이들도 되게 편리해하고, 발급할 때 당시부터 생년월일을 정확하게 입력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린이용 요금과 청소년 요금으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도 따로 충전할 수 있는 번거로움이 사라져서 참 좋아합니다.
또 하나의 질문이 있어요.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왜 미성년자들은 체크카드 쓸 때 후불 교통 기능이 없나요?
후불교통카드 개념이 미리 당겨 쓰고 나중에 갚는 개념이라서 그래요. 신용이 없는 미성년자에게는 제공할 수 없는 서비스죠.
그런데 티니패스 카드는 가상으로 10만 원이 교통요금이 충전되어 있어서 이용을 하고 나서 연결된 부모님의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개념이라 후청구 기능을 제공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청소년들도 이 카드로 후불교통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카드의 키포인트네요. 그러면 책임님은 자녀분들께 용돈을 얼마 정도 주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학생 큰 자녀에게 월 10만 원 정도 정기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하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추가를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용돈을 주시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떤 점이 좋은가요?
저희 앱에 그 카드별로 사용 내역이 바로바로 보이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SMS까지 신청을 하게 되면 바로 실시간 또 부모님께 SMS도 날라오게 돼 있어서.
이거는 <laughs> 근데 자녀분들 입장도 들어봐야 되지 않나. 제 동선을 다 들키는 기분인데요?
그렇죠. 이 카드가 관리자 입장에서는 가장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 용돈카드와 함께 남편분 용돈카드로도 이 카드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와이프분 입장에서는 롯데카드로 충전을 해주시고, 그리고 남편분은 티니패스 카드로 사용을 해주시면 이제 사용처 하나하나가 와이프분 SMS로 이제 일일이 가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유부남들의 피해는 왜 고려하지 않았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선불카드의 기본 소득공제인 30% 혜택이 있고, 그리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쭉 헤비 유저가 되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평소 롯데카드 없으셨던 분들도 롯데카드 하나 장만할 만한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롯데 티니패스 카드의 지분이 빵빵한 두 분을 모시고 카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제가 요약을 해드리자면, 첫째, 신용카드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선불형 충전식 카드다. 둘째, 충전은 전기 충전과 수시 모두 가능하다. 셋째, 어플을 이용해서 잔액과 실시간 사용처를 모니터링할 수 있다. 넷째, 사용액에 대한 공제는 선불카드 공제율을 기준으로 적용된다. 다섯째, 후불교통카드와 동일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나요?
그리고 나이 제한이 없어서 아이 용돈과 남편 용돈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 정도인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영상 촬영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많이 지쳐 보이시는데 한번 소감 짧게라도 들어볼까요?
네. 10주년을 맞이한 카드고릴라에서 이제 갓 태어난 티니패스 카드를 소개하게 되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학생이라면 누구나 버스카드 잔액이 없어서 난감한 상황 겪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과 아이 모두 도움이 되고 이득이 되는 카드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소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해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없었던 대한민국의 모든 아버님들은 이번 기회에 롯데 티니패스 카드를 꼭 아이들에게 선물해 보시도록 강추드립니다. 뽀뽀 받는 아빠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얘들아 사랑해. <laughs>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번 카드고릴라 영상도 유익했다면 카드고릴라 유튜브 구독과, 저 이거 따라해야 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카카오톡 친구 추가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
저희가 그 티니패스 카드 네이밍을 정할 때 엄청 막 날게 엄청 많았어요. 엘드래곤 머니? 좀 직관적으로 하자 이래서 썬앤도터 카드? 대중교통 엄마가 쏜다? 카드.
브랜드에서 그게 통과가 될까요? 그 카드가?
그래서 안 돼서 크리에이티브 팀에서 이제 패스랑 이제 teenager의 합성으로 해가지고 티니패스가 만들어졌어요.
그쵸.